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삼위일체 하나님이 맺으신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 언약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언약은 하나님이 당신을 계시하는 방법이고 우리를 인도하는 원리세요. 하나님은 언약을 통해 우리와 관계하시고 언약을 통해 말씀하시고 언약으로 당신의 목적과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성경에는 여러 언약들이 나오는데요. 어떤 언약들이 있을까요? 먼저 아담에게 주셨던 언약, 아담 언약, 창조 언약 그러죠. 또 노아에게 주셨던 언약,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 다윗에게 주셨던 언약, 그리고 예수님도 내가 너희에게 새 언약을 준다 그러셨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하심으로 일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사실 이 외에도요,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에게 이 약속의 형태로 말씀이 주어졌죠. 그래서 이 언약은 그 시대가 다르고 그 언약의 대상이 다르지만 이 모든 언약들을 구속 언약이라는 말로 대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언약이죠. 자, 우리는 이 언약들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이 언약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는 이유가 뭔지를 먼저 좀 보기 원하는데요. 질문으로 시작을 좀 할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뭘 하셨을까요? 목사님, 그런 건 성경에 안 나오는데요. 아니요. 창세전에 성경적으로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가 오늘 본문에 분명히 나옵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이 서로를 기뻐하시면서 교제하시면서 이 완전함 가운데 있으셨어요. 그리고 이때 무언가를 하셨다고 오늘 성경이 기록을 하는데요. 다시 오늘 말씀을 보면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전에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사, 예정하셨대요. 택하시고 예정하셨대요. 계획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계획을 세웠다라는 건요, 혼자 세웠으면 그냥 계획을 세운 거죠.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우신 거면 이게 뭐 하신 거예요? 서로 합의하시고 서로 간에 약속을 하신 거예요. 이게 우리의 구원의 시작이죠. 우리에 대한 언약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언약은 사실은 우리에게 하시기 전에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영원 전부터 맺어진 언약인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먼저 맺어진 거예요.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인간이 타락하기도 전에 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모든 계획을 다 세워 놓으신 거예요. 성경의 많은 구절들이 이것을 입증하는데요. 그 중에 한 구절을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거예요. 여러분, 창세 전의 이야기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들이 되도록 그 기쁘신 뜻대로 이 모든 구원을 예정하셨습니다. 이 모든 플랜을 세우신 거예요. 에베소서 3장 9절과 11절을 보면요. 이 예정과 계획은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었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말인즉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다음에 하나님이 갑자기 예정이 없던 사고로 인하여 차선책을 세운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은 이미 영원 전부터, 창조 전부터 삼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당신의 계획대로 역사 속에서 성취해 가시는 거죠. 그리고 이 구원의 계획은 말씀드린 것처럼 언약의 형태였어요. 서로 합의하고 동의하고 역할을 분담하고 서로 약속하신 거예요. 말하자면 이런 거죠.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백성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을 세상에 보내시는데, 성자 하나님은 자원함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와서 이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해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로 성부 하나님과 약속을 하신 거죠. 그리고 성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또 성령 하나님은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완성된 십자가의 성취를 택한 모든 자들에게 적용하셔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로 약속하신 거예요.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영원 전부터 맺어진 언약의 내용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게 되는 게 뭔가요?
우리의 구원은요, 저와 여러분이 내린 결정에 의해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결정했다면 언제든 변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담이 범죄하기도 전에, 아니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영원 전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 이 모든 구원을 계획해 놓으셨고 역사 속에서 이루신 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 구원은 절대로 흔들릴 수 없는 구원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알기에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잘못에 의하여 취소되거나 변경될 수 없기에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그야말로 모든 영광과 찬송을 돌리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성경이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여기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게 뭐예요? 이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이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이 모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먼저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땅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지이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우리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